가장 중심 위치 중에 가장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심경매 김실장입니다. 오늘도 좋은 물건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중앙1계 2023 타경 118966 아파트입니다. 서울 강남구 삼성동 17번지 삼성동 롯데아파트 102동 1706호입니다. 임의경매고요. 감정가는 23억 8천에 나와 있고 최저가는 한번 유찰돼서 19억 400입니다. 아파트 실거래가를 확인하시기 전에 물건 분석부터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먼저 보시면 매각물건 명세서 이하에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 그러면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물건은 아주 쉬운 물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선순위 설정 2016년 3월 14일 근저당권, 배당 요구 종기일은 2022년 7월 29일인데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권리 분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주 쉬운 물건입니다. 간략하게 실거래가를 한번 알아보시면 옥션 사이트 내에서는 이렇게 뭐 바로바로 업데이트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작년 10월 18일 거래된 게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데 요건 제가 이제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먼저 보시면 위치는 굉장히 강남의 가장 중심 위치 중에 가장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강남 영동대교 남단 부분에 있고 청담역과 강남구청역의 중간쯤에 있는데 중간보다는 강남세무서와 강남구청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네, 그러니까 강남구청을 도로변으로 정면으로 보자면 바로 왼쪽에 보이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거리뷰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보이시는 여기가 보이시죠? 강남구청 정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해당 물건은 강남구청에 바로 붙어있는 아파트입니다. 지금 해당 물건은 전체 20층에 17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층수는 로얄층이다. 뷰도 좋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실거래가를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지금 호가는 27억 5천에 지금 거의 형성되어 있고요. 25년 5월 13일 4층이 26억 2천에 실거래 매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5년 3월에 17억 7,500 13층에 돼 있는데 요거는 아마 조금 급매로 급한 상황에 거래가 됐던 것으로 유추가 됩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호가는 27억 5천이고 25년 5월 13일 4층이 저층이 26억 2천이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보자면 한 27억까지는 유추하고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거래는 그렇게 활발하진 않습니다. 네, 해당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면 339세대고 총 3개 동입니다. 그 20층짜리가 이렇게 3개 동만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아파트 단지가 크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여기도 지역난방 열병합 발전소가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관리비도 조금 저렴하게 쓸 수 있다. 그리고 총 주차 대수는 418대를 댈 수 있고요. 지금 해당 아파트 내부도를 보시면 현재 이 아파트는 37평형이고요. 네, 앞뒤에 베란다가 있고 이 아파트가 연식이 2000년이기 때문에 완전 그 올드한 아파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구축에 들어가는 편이라고 보면 되는데, 준신축에서는 약간 좀 떨어지는, 네, 2000년 바로 초반이기 때문에 바로 2000년에 그 준공이 떨어진 아파트, 그죠? 그래서 조금 안에 내부는 좀 올드하다. 그러나 큰 의미는 없겠죠. 안에 인테리어를 조금 더 예쁘게 하고 그러면 당연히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니까요. 내부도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장실 2개 있고 방 3개, 앞뒤 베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아파트 전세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지금 25년 6월에 11억 8천에 이렇게 거래가 마지막에 됐습니다. 그리고 작년 12월에 12억, 11억, 12억, 12억, 10억 5천까지도 있고 9억도 있네요. 네. 올해는 어쨌든 가격이 좀 약간 상승되는 분위기를 안고 있는 게 강남의 약간 트렌드이기 때문에 반등세에 힘입어서 올해 전세가는 약간 좀 상향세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25년 6월에 20층 맨 꼭대기층이 11억 8천이니까 보수로 보자면 한 11억 5천 정도 이렇게 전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입찰가 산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지금 37평이고요. 매매가 호가는 27억 5천에 거의 지금 호가는 맞춰져 있고, 이 아파트는 지금 37평이기 때문에 지금 2025년 5월 13일 4층이 26억 2천, 그리고 작년 11월이 24억, 23억에도 지금 거래가 됐거든요. 그리고 25년 올 초죠. 초반에 25억 2천에서 23억 7천, 24억 4천 이렇게 갈팡질팡한 모습이 좀 보이는데, 왜냐하면 해당 아파트가 아무래도 3개 동으로만 이루어진 그 300세대 수준이기 때문에 그 아파트의 가격이 그렇게 높게 형성되기가 조금 힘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김 시장이 생각하는 보수적인 입찰가는 한 22억 후반 정도 또는 23억 바로 밑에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빠잉.